수영인들의 어깨 통증에 대해 알아보고 정확한 진단 및 운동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상 예방과 회복에 도움을 드리는 리햅쌤입니다. 오늘은 수영인들의 어깨 통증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그 중에서 어깨 충돌 증후군은 흔한 어깨 부상 중 하나로 정확한 진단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깨 충돌 증후군을 진단하기 위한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진단 방법으로는 어깨 초음파로 손상 여부를 간단하게 진단이 가능합니다.
물론 더욱 정확하고 상세한 방법으로는 방사선 촬영과 같은 씨티, 엠알아이 등이 있으나 비용과 시간 등의 문제가 있으므로 일 차 진단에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깨 통증을 일으키는 충돌증후군이란 impingement syndrome, 어깨의 견관절을 반복 사용으로 인하여 회전근개 힘줄과 견봉이 충돌을 일으키면서 힘줄의 상처 또는 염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회전근개 손상 파열은 충돌증후군이 지속되어 반복적으로 힘줄에 손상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발생하여 부분 또는 전체 파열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전근개 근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회전근개, rotator cuff를 이루는 근육들로는 견갑하근, subscapularis, 극상근, supraspinatus, 극하근, infraspinatus, 소원근, teres minor, 이 회전근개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깨 손상 이유로는 오버헤드 동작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깨 손상의 정도를 판단하는 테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깨 손상의 정도를 판단하는 테스트로 첫 번째 진단 방법은 painful arc test입니다. Painful arc test, 팔을 들어서 천천히 귀 옆으로 올리는 동작에서 구십 도, 백이십 도 사이에서 통증이 발생하게 된다면 극상근 supraspinatus 손상이 의심됩니다. 두 번째 진단 방법으로 empty can test 밑줄 방법은 양팔을 앞으로 뻗고 어깨를 내회전시킨 상태에서 검사자가 팔을 아래쪽으로 내릴 때 어깨 통증이 발생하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이 생기면 양성 반응으로 간주하며 극상근 supraspinatus 손상이 의심됩니다. 세 번째 진단 방법으로 lift off test입니다. 대상자가 뒷짐을 지게 하고 검사자가 손바닥을 몸쪽으로 밀 때, 대상자가 검사자 쪽으로 몸통 뒤로 손바닥을 밀 때 통증이 생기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이 생기면 양성 반응으로 판단하며 견갑하근, subscapularis, 손상이 의심됩니다.
네 번째, 극하근 검사. 팔꿈치를 구십 도로 굽히고 엄지가 위로 향하게 하여 검사자가 몸통으로 팔을 밀고 대상자가 바깥쪽으로 팔을 벌릴 때 통증이 생길 때 양성 소견을 보임. 원인으로 하부 승모근 약화, 전거근 약화 발생인 경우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영인들의 어깨 통증 진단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운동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리햅쌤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